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의 정성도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BMW의 5 그란투리스모 5GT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디젤 차량으로 준비한 거 아니고 가솔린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들 좋아하시는 실내에는 안드로이드 내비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지금 전체 wrapping을 검정색으로 해놓으셨는데 크롬 죽이기까지 해놔서 진짜 all black의 멋스러움까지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스펙 설명드리겠습니다. 2010년 차량이고요. 차량 키로수는 13만 9천 킬로 주행했으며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건데 운전석 휀다만 단순 교환인데 지금 뭐 단차나 색상이 안 맞는 부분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미세 누유나 누유 전혀 없고 전차주분이 판매하시기 전에 합성유로 엔진오일까지 갈아주시고 판매한 차량입니다. 차량 판매 금액이 완전 대박인데요. 1,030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지금 이 그란투리스모 차량을 너무 신형으로 가게 되면 막 5천만 원, 6천만 원까지 가게 되는데 조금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입문용으로 타시기에는 적극 추천드리고, 입문용 뿐만이 아니라 완전 패밀리카로 운용을 하셔도 좋은 차량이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차량 전면부부터 설명드릴게요. 차량 전면부 보시면 라이트 백화현상이나 기스 전혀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라이트 워셔와 전방감지 센서, 그리고 우측으로 보이는 kidney 그릴도 크롬 죽이기를 해놔서 all black으로 멋스럽게 잘 되어 있습니다. 본네트는 돌방이나 흠집 전혀 없는 상태고요. 반대쪽 라이트도 백화현상이나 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앞 타이어 잔여량 상당히 좋은데요. 새 타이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타이어도 전차주분이 차를 판매하시기 전에 새 타이어로 교환을 하시고 판매를 하신 차량입니다. 앞 휀다부터 뒤 휀다까지 쭉 비추면서 차량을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이 휀다 쪽에도 원래는 크롬으로 들어가지만 크롬 죽이기를 한번 해놓으셨고, 사이드 미러도 커버를 씌워 놓으셔서 약간 원뿔 형태의 사이드 미러입니다. BMW의 M 퍼포먼스 사이드 미러라고 보시면 되고, 윈도우 쪽에도 크롬 죽이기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광활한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어서 뒷타이어 잔여량도 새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뒷타이어도 100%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그냥 5 시리즈보다 훨씬 긴 전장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차량 후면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이 그란투리스모를 사는 이유는 이 뒤에 이 빵빵한 느낌 때문에 사는데요. 뒤쪽으로 봤을 때는 거의 SUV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래쪽에 보시면은 쌍으로 된 머플러 팁까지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 있고, 지금 이 엠블럼마저도 크롬 죽이기를 해놓으셨고, 위쪽에 스포일러까지 적당한 세미 튜닝을 한 차량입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후방 감지 센서와 가운데에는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 트렁크 문을 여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작은 짐을 실으실 때 이렇게 한번 여실 수가 있고, 이제 또 하나의 방법은 완전히 통으로 열립니다.
트렁크 공간 상당히 넓고요. 지금 폴딩까지 되는 차량이니까 간단한 차크닉이나 차박까지 가능하면서 큰 짐까지 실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전차주분이 카매트까지 설치를 해주셔서 트렁크 내장재 상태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지금까지 BMW 5GT 35i 차량 외관 살펴봤는데요. 제가 지금 차량 소개시켜드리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크롬 죽이기가 되어 있고 all black 차량인데 휠이 지금 실버잖아요. 저한테 10만원만 주시면 이벤트로 제가 휠을 전체 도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고객님의 자유고요. 실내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고 실내 설명 드리겠습니다. 자, 실내 영상으로 만나보신 것처럼 실내 1열 시트 상태 너무 훌륭하고요. 1열 운전석에 살짝의 사용감은 있지만 까지거나 해짐 현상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 운전석에는 2단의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차량 탑승했습니다. 차량 제원 한번 띄워드리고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6기통 차량이라 디젤과는 전혀 다른 엔진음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이 5GT 차량은 정말 가솔린으로 구하셔야 됩니다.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실키로수는 13만 9,847km 보여지고 있고 경고등 점등되는 거 전혀 없습니다. 이어서 핸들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핸들 커버를 씌워주셨는데 제가 안쪽을 한번 볼 건데 안쪽에도 사용감이 크거나 까짐 현상 전혀 없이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핸들이고요. 좌측편에는 크루즈 컨트롤, 우측에는 핸즈프리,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디스플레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디스플레이가 안드로이드 내비를 설치해 주셔가지고 응용 분야에 들어가시면 간단한 어플리케이션 작동 가능한 차량이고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방 카메라 켰는데 이 차량은 around view가 탑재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까지 작동이 잘 되고 있고 가이드라인 또한 매끄럽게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아래쪽에 내려오시면요, 두 개의 에어 벤트와 즐겨찾기 버튼, 그리고 오토 에어컨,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열선 시트, 그 아래쪽에는 두 개의 컵 홀더와 그리고 전자식 기어봉, 좌측에는 주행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 그리고 그 아래쪽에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그리고 그 오른쪽에는 내비게이션 조작할 수 있는 조그 셔틀까지 있는데 커버 한번 씌워주셔서 조금 신형틱하고요. 그 아래쪽에는 양문형 armrest인데요. 수납 공간 적당합니다. 위쪽으로 보시면은 전차주분이 차에 돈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룸미러까지 블랙박스가 가능한 룸미러로 장착을 해주셨고 그 위는 광활한 파노라마 썬루프 장착되어 있는데요. 썬루프 작동 확인 한번 해볼게요.
예, 썬루프까지 매끄럽게 작동이 잘 됐고 기존의 5 시리즈보다 훨씬 넓게 나왔기 때문에 1열도 매우 넓었습니다. 2열 설명 드리겠습니다. 자, 2열 탑승했습니다. 2열의 장점은 등받이를 조절이 가능한 차량이라는 게 정말 장점이고 이 2열에서 파노라마 썬루프는 정말 하늘을 봤을 때 2열에 탑승하시는 분이 기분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2열 공간은 제가 뭐 말할 것도 없이 엄청나게 넓고요. 저보다 몸집이 크더라도 부족함 없을 차량인 것 같습니다. 가운데 쪽 보시면 armrest에 두 개의 컵 홀더 구비가 되어 있고 2열에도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2열 시트 컨디션도 매우 훌륭한 차량이고요. 지금까지 535i 그란투리스모 차량 제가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차량 안 살 이유가 없습니다. 1030만원에 이 차량을 가져갈 수 있다라면 바로 고민 없이 전화 거시면 될 것 같고요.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정성껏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차량 많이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차로 찾아뵙겠습니다. 정성중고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